2025년 6.3 대선을 앞두고 보수 진영의 후보 단일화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매우 낮아 보입니다. 단일화 논의 현황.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간의 단일화 협상은 사실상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 0%라고 단언하며 김문수 후보의 사퇴 없이는 단일화를 고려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단일화를 위해 다양한 제안을 하고 있으나 이 후보는 이를 일축하고 있습니다. 여론과 지지층 반응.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보수층 유권자 중 약 63%가 단일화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자 중 79.55%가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 후보 지지층은 단일화에 미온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단일화가 이루어지더라도 지지율이 단순 합산되지 않고 일부 이탈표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정치적 명분과 갈등. 이준석 후보는 김문수 후보와의 정치적 이념 차이를 강조하며 단일화에 대한 명분이 부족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김 후보를 극우 세력과 어울렸던 인물로 지칭하며 단일화는 자신의 정치적 정체성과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단일화를 통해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결론. 현재 상황에서 보수 후보 간의 단일화는 실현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양측의 입장 차이와 정치적 명분 부족, 지지층의 반응 등을 고려할 때 단일화 협상이 성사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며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보수 진영은 각자의 전략으로 대선에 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